파블로는 마음에 들어. 일단 축구 선수기도 하고 잘생겼어. 얘는 너무 쓸모가 있어서 마음에 들고, 얘는 그저 그래. 생긴 게 약간 인도 막 아시아인 같이 생겨서. 하여튼 대장정이 끝났습니다. 에필로그. 뭐지? The War is over. 아, 이거야? 이거 사진 찍어야 돼. 기다려봐. War is over. 더워. 아, 엔딩 봤다. 알았어, 꺼. Another try. 종료. 잠깐만, 방송 잠깐 꺼질.